스스로 조심하라는 말은 인생을 살면서 스스로 각종으로 조심하고 살라는 말이다. 스스로 조심하라는 말씀은 자기 스스로 책임을 다하라는 말씀이다. 천지가 없어지고 환경이 변하여도 하나님이 메시아를 통해 하신 말씀은 없어지지 않고 이루어진다. 예수님은 천지가 없어져도 내 말씀은 없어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다. 그 말씀대로 그 시대에 존재하던 천지 만물들이 없어졌어도 예수님의 말씀은 없어지지 않고 이루어졌다. 누가복음 21장 5절에서 6절을 보면 예수님은 이스라엘 민족의 앞날에 일어날 일에 대해 설교하셨다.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무너지리라. 이 일이 일어나기 전에 먼저 징조가 있으니 많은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로다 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고 할 것이다. 미혹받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 라고 말씀하셨다. 결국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 37년 후에 주후 70년에 유대인과 로마와의 전쟁으로 인해 예루살렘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무너졌다. 이 시대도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가 주를 통해 하신 말씀은 천지가 변하고 환경이 변할지라도 다 이루어졌다. 성경에 예언된 세상의 징조에 대한 말씀과 지진과 태풍과 전쟁 혹은 전염병과 심판에 관한 말씀들도 다 이루어졌다. 누가복음 21장 12절에서 19절을 보면 예수님은 십자가 지는 때에 대해 예언하셨다. 예수님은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친구들까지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어 모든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게 된다. 스스로 조심하고 끝까지 견뎌라. 그때마다 성령의 지혜를 주리니 염려 말고 두려워 말라 하셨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한 자들은 환난을 이기고 자기 주관대로 한 자들은 환난 때 떨어져 나갔다. 누가복음 21장 33절에서 36절에 예수님은 천지는 없어져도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스스로 조심하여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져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못하게 된다. 그로 인해 그 날이 덫과 같이 임하게 된다 하셨다. 이 말씀대로 스스로 극적으로 조심한 자들은 이기고 승리했다. 신약 때도 이 시대에도 천지가 변하고 환경이 변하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이루어졌다.
천지가 변하고 환경이 변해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졌다는 말은 환경과 사람이 변하여 전혀 그렇게 될 것 같지 않아 보였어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말씀에 해당되는 자를 쫓아다니며 행한 대로 갚아주듯이 하나님이 말씀을 선포하신 대로 이루어졌다는 말이다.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 말씀하신 대로 사람이 하나님의 눈을 피해 산꼭대기에 숨어 있어도 바다 밑에 숨어 있어도 다 보시고 말씀을 선포하신 대로 행하셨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주를 통해 하신 생명의 말씀을 목에 걸고 어디를 가나 생각에서 잊지 않고 스스로 생명시하며 행하여 현재에도 미래에도 환난과 해를 피하고 짐승이 덫에 걸려 죽듯이 죽음의 덫에 걸려 사망으로 가지 않는다. 스스로 조심하라는 말씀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전염되고 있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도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손을 자주 씻고 답답하더라도 마스크를 하고 다니면서 스스로 조심하며 살아야 됩니다. 너무 의식하며 두려움과 공포심을 갖지 말고 자기가 스스로 조심하고 피할 자를 피하면서 지혜롭게 행하기 바랍니다. 주의 말씀은 천지가 변하고 환경이 변해도 이루어집니다. 고로 주의 말씀대로 행하면 이기고 승리합니다.